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오일 셋째 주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침 여덟 시부터 열두 시 남부 예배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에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하나님의 예비한 말씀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또한 기도하는 장로님에게 은혜를 베푸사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는 저희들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은 말씀을 받을 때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남부교회를 사랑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년 여 년 전에 새로운 목사를 남부교회에 보내주신 것 감사합니다. 정말 목사님의 그 비전이 우리들의 꿈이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남부교회가 정말 이 지역사회, 우리 한국사회, 온 세계 만방에 필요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이 종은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곳에 다시 와서 오늘 새벽에 생각한 것은 남부교회의 역사를 아버지 하나님이여 길이 보존하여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과거에 장로님들이 대표 기도한 것, 과거에 남북의 찬양대가 찬양한 것 앞으로 정리하여 유튜브로 올리고자 합니다. 그 일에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함께 하시고 악한 사탄 마귀 틈타지 않도록 주께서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인간을 의지하지 말게 하시고 인간을 바라보지도 말게 하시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이여 전능하신 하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호산나 호산나 하던 그 무리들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친 인간의 무리들이 아닙니까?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그와 같은 많은 무리들이 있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모든 일에 조심하며 더 조심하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나의 갈 길을 갈 수 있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천십칠 년 사월 달에 이곳에 제가 대구 땅에 다시 올 때도 아버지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그 어려움을 뚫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저가 거처할 지가 들어갈 만한 구멍이라도 있는 집을 허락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한 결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의 구월 십일 날 이 대봉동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거처를 허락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년 년 동안 지나가는 동안 많은 사람을 이곳에서 접대하고 아버지 앞에 예배드리고 또한 감주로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람의 목을 축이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살아왔음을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더욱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남부교회 이번 추수감사절 오후 예배 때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각 기관별 찬송과 경연대회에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부족한 제가 민태훈 선생의 청춘 예찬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얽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지금 아버지 하나님이여 믿지 아니한 자가 더 많이 지금 듣고 조회수가 지금 오백칠십 회 이상 아버지 하나님이여 조회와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제 모든 이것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구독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오늘 아침에 삼십일 명이라는 사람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붙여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구분하여 유튜브에 올릴 수 있게 하시고 정말 순간순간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조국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나라의 발전과 우리 교회의 그 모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이곳에 오는 자 아버지 하나님이여 평화를 맛볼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함께 우는 자를 위해서 울고 기도할 수 있는 이 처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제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 인천에 삼십 대 가장과 어린 아들이 슈퍼마켓에 들어가서 먹을 것이 없어서 정말 남의 물건을 훔쳐서 그것이 방송에 되어서 많은 사람이 그들을 도와주려는 그 방송을 보고 저도 눈물이 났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는 자와 함께 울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랑을 나누는 자와 함께 그 따뜻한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느낄 수 있는 살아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허위와 위선을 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아무 말씀도 아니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 그러나 주님은 삼 일 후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의 신앙을 저에게도 허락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직까지 저는 부활의 신앙이 없습니다. 부활의 신앙이 있다면 결단코 이렇게 살지 않다고 다짐하고 다짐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부활의 신앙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왜 변하지 않는지 아버지 하나님이여, 제게도 부활의 신앙을 허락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저 천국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눈에 볼 수 있는 그 믿음을 제게도 허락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북의 어느 한 사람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미워하는 사람 없게 하시고, 정죄하는 자리에 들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제가 미움받을 짓 했다면 주님 저를 긍휼히 여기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희 고난의 삶, 저희 모든 삶을 아신다면 과연 이 여자에게 돌을 던질 수 있느냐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제목으로 저희 삶에 살아온 하나하나의 출생부터 지금까지를 앞으로 나뉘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유튜브에 올릴 예정입니다. 과연 나의 삶에 돌을 던질 수 있느냐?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돌을 던진다면 기꺼이 맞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그 마음 닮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온갖 모든 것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사랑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무엇보다도 인연의 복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릴 적에는 좋은 어머니, 좋은 어머니 만나서 어머니의 그 사랑을 흠뻑 받게 하시고, 그 이후에는 아버지 하며 할머님의 사랑과 우리 고모님의 그 사랑 속에서 자라게 하시고, 아버지 하며 또한 대구 땅에 와서는 아버지 하며 오 년 동안 많은 사람을 만나서 사랑받게 하시고, 또 아버지 하며 스스로 노력하여 돈을 벌어서 고등학교라는 곳에 입학할 수 있게 하시고, 결혼 이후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려움 속에서도 대학의 공부를 졸업할 수 있게 하시고, 굽이굽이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아닌 곳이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죽지 않고 살아서 이곳에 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장로님들부터도 많은 사랑을 받았고 또 은퇴하는 장로님들로부터도 많은 사랑과 위로와 기도의 그 모든 것을 성원을 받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말년에 만난 우리 목사님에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남부교회를 위해서 마지막에 그 사명감을 가지시고 주의 사랑을 전하시고 헌신하는 목사님에게 항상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는 아버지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귀한 목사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성도들이 다 그분을 존경하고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노후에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원로 목사님 군선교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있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도 하나님께서 또 건강을 회복해 주셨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지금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젊은 군인 선교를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헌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건강을 지켜주시옵시고 그 모든 것 아버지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